찍어왔을 것 같은데. 음.
뭐,
한국 이거 뺏겼다.
즐겜요. 내가 어디 가야 되지?
예.
여긴가 보다.
왼쪽?
까비.
아, 죄송, 죄송. 저희 그 습관처럼 바꾸느냐고 지역방어, 씨, 블락 떴어. 아, 얘는 지역방어 바꾸는 것도 안 되네.
Good shot. 까비.
까비.
아파.
나파. 왼쪽. 예.
아, 지금 가티님이 공수겸장인가요? <laughs> 아, 바로. 어우,
아이고, 죄송.
아니,
나이스 무브다.
오고 하나 물었다. 아, 까비.
훅제비예요? 그거?
까비.
아, 아직 불패가 없어갖고.
그거 아직 87짜리 아니에요?
아, 90 넘겼어요, 이제.
아, 넘겼어요? 다행.
예. 아이고, 좀 죄송.
까비.
죄송. 공격. 화이팅.
까비.
오, 뭐야.
까비.
까비.
조금.
나이스.
나이스 컷.
아깝다.
야,
까비.
저 좁은 공간에서?
너무하신. <laughs> 가라.
다시.
오. <laughs>
왜 못 믿어요? <laughs>
방금 집념의 슛이었다.
마무리 패치 좀 많이 따셨나 보네요.
예.
아, 이거 컷은 제가 따라갈까요?
까비.
오케이. 날 것 같아요. 그 45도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이구, 너무 멀리 가시는데?
네네.
네. 이게 패스가 왜 이렇게 안 나가냐?
까비.
이거 아이콘으로 하면 원래 잘 안 나가나? inbound를 해본 적이 없어요.
까비.
아이콘으로 하면 살짝 한번 쉬던데? inbound 때.
예, 눌렀어. 자꾸 입력이 안 돼요.
음.
패스가 안 나. 자꾸 멀리 나가고 늦게 나가고.
Nice.
나이스.
샷.
Good shot, good shot.
나이스.
제가 일단 top에 있을게요.
네. 까비.
까비, 까비.
컷 장인들인데? Nice.
나이스.
샷.
Nice입니다.
아깝다.
나파?
까비. 오른쪽. 나이스.
Nice. Step back 3?
까비.
서파? 까비.
파울 빠르네.
아, 까비.
이거 누구 줘야 투지?
어?
하더이.
진짜 튀었다.
대박.
나이스.
나이스. 그냥 주는데, 자체를.
아니, 뭐, 파울만 해. 나파네.
까비. 두 개 다 할 수 있어.
백손님 벌써 파울 3개인데? 1쿼인데? 또 컷 집어넣겠는데? 네.
나이스.
까비.
어, nice, nice.
자유투다, 자유투.
아, 나, 별로, 아, 누구예요?
누가 깝이라 그랬어요?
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잘못 들은 거예요.
아, good shot.
까비.
아, 아깝다. 잘라나?
아이고, 씨.
Nice. Good shot.
나이스.
샷.
MVP.
어, 나 같은 일 무서워. 방금 발끈했어. 나이스.
어, 나이스.
나이스.
몸으로 막았어.
까비. 다시, 다시.
나 살려줘요. <laughs>
3초, 3초, 저 3초인데?
걸렸어, 걸렸어. 나 막았어, 막았어.
Nice, nice.
<laughs> 막았어.
<laughs> 앞에, good shot.
Good shot.
아, 아깝다.
나이스.
들어갔다. 나이스 잡았다.
나이스.
우와.
Good shot.
역시 MVP. 뭐 했어요? 뭐 한 분 나가셨나?
까비.
그냥 안 오신 거구나.
아, 늦었다.
MVP, MVP.
응?
아, 잠깐 뭐 나가셨나 보다.
밥 오셨나 본데? 아까 밥 시키신다 그랬던 것 같은데.
아, 인정이지. 네, 더블 T, 더블 T. <laughs> 대박. 대박이다.
없다. 어, 오셨다.
나이스. 나이스.
까비.
까비.
와, 바로다 빨라.
찍어, 찍어, 찍어.
체이스다운.
와.
아, 까비.
죽었다.
나이스.
잡았다. 와, 역시, 빅 맨.
나이스 리.
어, 너무 멀다.
나도 빅이다.
잡았는데?
<laughs> 나도 빅이다.
또 잡았다.
아유,
또 잡았어.
<laughs>
얌, 얌님, 점프 왜 안 뛰어요?
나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나 팬데.
약간 빠르. 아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
나 펜하자.
아, 힘들다, 힘들어. 4단계 쏠라니까. 아, 까비. 아, 또 컷이네, 또 컷이야.
나이스.
발랐다, 이건.
3초.
아, 그래서 블락 하나 먹었고.
에이.
아, 내가 X구나, 지금. 막았다.
나이스.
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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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어, 들어왔다.
오.
<laughs> 이게 되네.
핑거슛.
저 빠질게요.
네.
나리, 나리.
아, 왜 이래?
까비, 까비.
아, 죄송해요. 아이고, 왜 자꾸 뺏겨?
발랐다.
이씨.
나이스, 나이스.
아!
까비.
돌아갔어요. 라고 말씀하신 거.
아,
가야 돼.
나이스.
Good shot!
나이스.
나이스.
Good shot, good shot.
꼭 안에 들어가 있으면 들어갔네.
매직이죠, 매직.
까비.
아,
내 파울이네.
아깝다.
점프를 70인데 점프가 되게 좋네, 캐릭터가. 나이스.
보여주세요. 어, 나패.
Nice.
어, 무섭다.
Nice.
나패. Good shot.
앞에.
Good shot.
가티님 공탈 몇 개예요? 두 개요.
왜 다 따라옴?
두 개 잘 나가는구나.
1대1. Nice!
네, 저희 거였어요, 저거.
어, 뭐야.
아, 까비, 까비.
까비. 오, 약간 얌님 고통받는 날인데? <laughs>
나패, good shot.
나패요.
Good shot, good
나패,
Good shot.
shot.
나패. 하나 막으면 돼요. 확인.
어, nice. Nice, nice.
아, 아깝다.
자, 이거 1점이에요. 아니고.
아, 이거 뛰어도 안 되겠구나.
네, 패스가 안 나가.
네.
던져야 돼.
까비.
바로.
나패, 나패. 아유, 까비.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이거 아, 저기 연결이 되네? <laughs>
<laughs> 이걸 잡는다고? 아, 왜 블락 많이 한 것 같은데 block이 없지?
제가 두 개 했네요. 제 거 두 개 드릴게요. 나패. 까비.
아!
아, 까비.
야,
아, 이게 들어가네.
아! 나 왜 안 들어가는데?
저기는 무슨 다 들어가냐?
Nice.
아우, 나패인데.
나 잡아줄게. 아유, 까비.
슛 너무 어려워.
어, 리바운드도 0개다.
네. 아, nice.
어, nice.
Nice.
부비부비 좀 했지. 까비.
까비, 까비.
Nice. 까비, 나리.
왜 안 해요, 형님?
오!
Nice.
<laughs> 개망게임.
아, 뭔 소리야. 다 실력이지.
아니,
오케이, 갓겜, 갓겜.
컷이다.
나리, nice cut, nice cut, nice cut.
막았다.
들어가라.
들어왔다. 아,
And one.
아.
까비.
근데 얘 잘 수 없는데. <laughs>
하나만 넣으시면 되죠, 뭐.
세게 튕겨요. 까비. 아,
네모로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, 얘 25라서 네모도 안 들어갈 거예요.
아, 그럼 스틱이 낫겠다. 나패. Good shot.
막.
나리.
Nice.
또 잡아, 또 잡아.
Nice.
까비.
Nice.
됐다. Nice.
자,
나패요. 나패요, 나패.
하나, 하나, 하나.
아우, 다 따라왔네.
아이고,
까비.
까비. Nice.
나패요.
Nice.
나패입니다.
다시 하나. 컷 조심.
나파, 나파.
나파.
봐봐, 바로 컷하네. Nice.
Nice 로테, nice 로테.
까비.
아, 까비, 까비.
까비.
저게 그린 잘 뜨냐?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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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우, 이게 안 잘리.
Nice. 이거 다 막았다, 다 막았다.
없다.
Nice.
아우, 아.
아,
아, 까비.
그러니까요.
아깝다.
잘 안 들어가는.
그래서 찍으셨나?
Nice.
됐다. Good shot.
Nice.
나 배워.
다시 하나.
제가 갈게요.
네. 안 들어갔어.
Nice.
Nice.
나리, 나리, 나리. 나 패, 나 패. <laughs> 가라! Nice.
어휴.
까비.
아, 버그야, 버그.
까비. 다시 하나 막으면 돼.
막았다. Nice.
없다.
Wow.
와!
어우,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.
이게 들어가. 내 덩크는 rim block하고.
이거 선 넘었다.
너무하네.
Nice.
아, shit.
아, 우리 거는 왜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야?
아, 아깝다.
Nice!
Nice. <laughs> 지렸다.
아니,
전 100%입니다.
전 슈터치가 원래 안 좋아요, 전.
아이고. 아, 죄송.
어, 여기 노구는 다 들어가.
개망게.
아, 미안합니다.
10초.
나 하나 먹힌 것 같은데, 3점. 각당. 까비.
아, 갓땅이 아니네.
까비. 아, 까비, 아깝다.
어, 왜 이렇게 잘 써, 여기.
<laughs> 여기 왜 이렇게 잘하냐.
Calm down.
앞에.
Nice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동아줄 내려왔다, 동아줄.
까비.
까비.
어, 까비.
야, 화살표, 이거 바꿔요, 한번. 얌님.
네.
네.
너 어디 갔냐? 막았어. 와, 나이스.
나이스 수비.
막았다.
아, 나 반칙인 줄 알았어.
아, 이게 불 켜면 포스트가 안 되는구나.
네. Good shot.
Good shot.
나이스.
Nice.
쏙.
네, 우리도 들어가줘야지. 그것 좀 막으세요. 까비.
까비.
아, 빡세네.
Good shot.
아이고, 씨. 죄송.
아, 왜 이렇게 잡힐 듯 하면서 못 잡냐? 아빠.
방금 너무 경황 없이 썼다. 컷 들어온다. 까비.
아, 늦었다.
어, 나패다.
나패.
오, 들어간다.
야.
아, 또 욕먹을 뻔했다. 나패요.
야, 패스 지렸다.
가리님 넣었어요. 확인, 확인.
저는 못 넣을 것 같아.
잘랐다. 오, 까비.
네.
기도.
나이스.
나이스, 성공.
안 되는. 나이스.
아이! 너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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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, 우리 왜 이래. 다 들어가.
아, 우리 넘어왔어. 분위기 넘어왔어. 그대, 그대, 백.
어, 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 까비.
제가 잡을게요.
아, 이거 들어갔으면 레전드인데.
아!
안 돼. 어, 다행이다.
Nice.
Nice. Nice, nice.
Nice, alley-oop.
나이스.
가자! 4개.
기회 왔어.
아이, 조졌다, 씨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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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막았어, 막았어.
아니야, 이거 이길 수 있어.
Nice.
그죠?
아유, 아깝다, 씨.
아!
Nice.
끊었다, 끊었어. 막았다, 막았다. Nice good D.
까비.
어이, 블락을 왜 안 떠?
골, 골수가 0이라 그래요.
웬코 온다. 가비어.
아이고, 씨.
<laughs> 노태가 더 빠르네요. <laughs> 없어.
Nice.
시간이 없어요, 대장님. 으아!
나패.
아!
아이고, 씨.
아, 까비.
우리 거!
오케이. <laughs> 한 번 더 기회 있다.
<laughs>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직 몰라.
<laughs> 아직 몰라.
아직 몰라. 우리 할 수
<laughs>
아무런 즉당.
있어요.
아무런 즉당.
Nice.
Nice.
Good shot. Nice.
우와!
됐다, 됐다. 압박, 압박, 압박.
좋았어. 올라가, 올라가.
이쪽 수비 한 명 와.
됐어.
Nice.
Nice 컷.
Nice.
Nice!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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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됐어, 됐어.
제발!
제발!
아!
잡았어! 잡았어!
Nice.
아, nice, nice!
안 돼, 타임아웃 뭐야?
어!
9초. 9초면 할 수 있다.
사자의 심장. 바로 나!
Nice.
으아!
<laughs> 그건 나였어!
<laughs> 정상, 정상, 정상 수비, 정상 수비, 정상 수비.
막아, 막아. 아, 효유님 nice.
제가 골밑 볼게요, 제가 골밑 볼게요.
꼴 수 없잖아요.
오케이.
<laughs> 와, <laughs> 그림이 뜨냐. 아, 그림이 뜨냐.
Sorry.